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사랑초 1개월 전에 구근을 심어서 이렇게 새순 나온 모습하고 3일 전에 데려온 땅콩 사랑초 어젯밤에 내놨더니 이렇게 오늘 햇살에 많이 피었네요. 이 색감도 예쁘면서 건강한 모습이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물은 그날 주셨는지 축축해서 아직 물은 안 줬고요. 얘는 사랑초는 위에 흙이 완전히 말라 있고 잎이 약간 처진 듯 할 때 그때 듬뿍 저면관수를 주거든요. 저는 요거 몇 개월 전에 데려와서 꽃도 계속 피고 지고 하는 사랑초. 꽃대 저번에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었는데 지금은 쭉 올라와서 꽃 피려고 준비 중인데 내일쯤이면 활짝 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 송이가요. 그리고 밑에는 새순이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꽃이 피고 지고 하는 사랑초, 정말 말 그대로 사랑스럽습니다. 이렇게 예쁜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운데요. 요거 제가 저번에 1개월 전에 심었던 거, 요거 마소노름. 이거는 제가 실패한 거는 뭐냐면 햇빛을 좀 많이 봐야 되는데 처음에는 그늘에 놓고 서서히 새순 나왔을 때 간접빛을 보여주면 해야 되는데 햇빛을 못 보여줬더니 이렇게 많이 웃자랐어요. 이 잎도 층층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만큼 나와 있고요. 저번보다 처음에는 흙을 너무 많이 덮어서 너무 새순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흙을 좀 꺼내줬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늘하늘하지만 이렇게 거의 다 성공했습니다. 요거는 얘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 하나씩 하나씩 심었던 거 나왔고요. 얘도 다 성공했어요. 두 개 심었던 거, 하나 심었던 거, 요거는 카미어버겐시스. 근데 요거 팜팜 한 개만 안 나오고 다 나왔어요. 요건 4개, 4개씩 8개, 여기 4개, 4개 심고 하나는 3개 심었었는데 11개라서, 근데 요거 하나만 4개, 그러니까 하나가 안 나왔고요. 다 성공했네요. 웃자라서 <laughs> 엄청 흔들흔들하면서 미웃긴 한데요. 그래도 하나만 실패하고 다 성공해서 나름 기쁩니다. 못 자라서 정말 답이 없네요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위안 삼아 땅콩 사랑초가 기쁨을 줘서 다행입니다. 요 초화화 꽃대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. 이렇게 꽃몽우리가 있어서 오후에 피는 꽃이라서 좀 이따가 꽃이 활짝 필 것 같습니다. 다른 아이들은 꽃대도 또 많이 꺾여가지고 이렇게 아예 잘라줬고요. 요 한 줄기는 무름병이 와서 잘라줬고요. 그래서 좀 빛을 내긴 하지만 아직 이 두 줄기는 건강하게 꽃도 피고 지고를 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손가락 선인장은 좀 베란다에 놨다가 여기 거실 창가로 내놨어요. 어저께 좀 햇빛도 좀 더 많이 받고 내년에는 좀 꽃 좀 펴보라고 이렇게 옮겨뒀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덴마크 무궁화는 꽃봉오리가 이렇게 펴져 있는데요. 꽃이 피고 지고를 계속하여서 예쁜 아이입니다. 그리고 다른 바위솔은 뒤쪽에 있는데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. 위로 올라가야 돼서 색감이 조금씩 들어가고 있습니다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사랑초 꽃처럼 예쁜 날 내세요. 감사합니다.